위키피디아에서 그냥 따왔는데요. 그냥 이거 그냥 제가 잠깐 쭉쭉쭉 말씀드리면서 하려고 따온 건데, 이게 그 일반인들을 위해서 그 쓴 칼 세이건의 그 대중서들입니다. 그리고 걔 중에는 대중서와 이 학회 책 그게 좀 가늠이 좀 왔다 갔다 하는 것들도 있긴 하지만, 요게 1980년 코스모스 여기 있잖아요. 요 코스모스가 나오기 전에 쓴 책이고, 요거 말고도 뭐 여러 권을 같이 이렇게 한 것들 많이 있습니다. 칼 세이건이 1934년생인데요. 1966년에 뭐 그러면 66, 34년이니까 30살 조금 넘었을 무렵이잖아요. 그 1960년에 박사학위를 받습니다. 요때 책을 씁니다. 행성이라는 책을 쓰고요. 저건 그리고 이렇게 쭉 보시면 쭉 책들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여러 권의 책들이 나오는데, 이 중에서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과학 커뮤니케이터로서의 칼 세이건을 보고 있으니까 그 코스모스라는 책이 나오기 전까지 여러 권의 책을 쓰는데, 이 중에서 요 1973년에 나온 코스믹 커넥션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요 책을 가지고 제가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믹 커넥션이라는 책이 1973년에 처음 나온 책이에요. 그리고 엄청나게 많이 팔립니다. 그 칼 세이건은 1973년에 이니까 이제 막 마흔이 되려고 그러는 만 39살 요 무렵이죠. 그러니까 굉장히 왕성하게인데, 이때 이미 그 셀럽의 수준에 올라가 있습니다. 칼 세이건. 그러니까 셀럽하고 유명한 과학자는 차이가 엄청나요. 이미 저때 1973년에는 칼 세이건은 셀럽의 단계에 와 있습니다. 그러고 저 73년에 코스믹 커넥션이라는 책을 통해서 완전히 범접할 수 없는 세계로 넘어가 버립니다. 그 와중에 있는 책이기도 하고, 이 책이 그 1973년 이전에 칼 세이건이 행했던 여러 가지 일들이 그 축적되어서 하나의 정점을 찍기도 하고, 그 이후에 코스모스까지 나아가는 그것과 이렇게 연관이 되어 있는 그 인생의 전환점이 되는, 이때 그래서 여러 가지 일들을 벌입니다. 우리나라에는 작년에 번역이 처음 되었어요. 근데 지금 읽어봐도 굉장히 그 뭐랄까요, 신선합니다. 그러니까 칼 세이건의 책들을 보면 이렇게 중복되는 내용들이 꽤 많이 나와요. 굉장히 다양한 분야를 했지만 책을 많이 쓰셨잖아요. 책을 많이 쓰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자기가 좋아하는 문구, 자기가 좋아하는 비유 이런 것들이 들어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리고 한정된 어떤 지식을 대중의 언어로 표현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겹치는 부분들이 많은데, 칼 세이건이 굉장히 멋진 그 저술가라고 생각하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원래 책 원전을 찾아가서 읽는 것이 굉장히 우리로 하여금 유익하다고 느끼게 해줘요.
어떤 것이냐면 코스믹 커넥션에 나오는 이야기들이 많은 부분이 그 코스모스 책에 반복이 됩니다. 또는 이전에 있었던 이야기 반복이 됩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서 이제 파이어니어라는 것과 보이저라고 하는 탐사선이 있는데, 특히 이제 보이저 탐사선이 1977년에 가고 이게 73년이니까 72년 3년에 파이어니어호라고 하는 탐사선이 가는데, 그 탐사선에 대해서 얽힌 과학적인 이야기, 또 뒷이야기, 거기 모든 그런 아주 시시콜콜한 세세한 내용들은 이 책에서밖에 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떤 시점이 되었을 때 그 당시에 가장 핫한 토픽들을 다루면서 다음 거에 다룰 때는 그것으로도 파생된 그것의 어떤 가치, 그것으로 파생된 결과들을 인용을 하지, 이 책이 아니면 다시는 그 파이어니어호에 대한 그런 아주 세세한 내용들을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결국 그것에 대해서 조금 더 알고 싶으면 이 책으로 돌아와야 되는 거죠. 그런 식으로 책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멋진 구성인 것 같아요. 태어나서 이제 지나온 세월 얘기를 잠깐만 하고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좀 이렇게 이해를 돕기 위해서. 1934년생이에요. 그런데 1939년과 1940년에 그 미국 뉴욕에서, 여기가 그 뉴욕이 맨하탄이랑 브루클린이랑 퀸스 이렇게 있는데, 퀸스에 있는 그 지역, 요건 제가 지난 여름에 가서 찍어온 사진인데요. 그때 그 박람회 할 때 흔적들이 조금은 남아 있어요. 지금 공원으로 되어 있고요. 코로나 파크라는 곳인데, 이게 1939년, 1940년 얘기니까 뭐 한 5살짜리 꼬마 때잖아요. 어쩌면 이때가 칼 세이건의 그 첫 번째 임계 국면일 수도 있어요. 어떤 사건이 벌어지냐면, 여러분도 아마 그런 기억이 있을 테고, 저도 유치원 때 이렇게 매혹된 것들 때문에 천문학자가 되었는데, 결국은 그 아빠, 칼 세이건의 아빠가 이제 꼬마 아이니까 뭐라 그러죠? 목마를 태운다 그러냐? 이렇게 목에다 이렇게 태워가지고 이제 구경을 간 거죠. 그 만국 박람회라는 이름으로 하거나 세계 박람회라는 이름에, 이게 지금 여수에서도 엑스포 있었잖아요. 엑스포인데 여수 엑스포 가보신 분이 계시겠지만 에이 시시해 막 그런단 말이에요. 뭐 이런 걸 갖고. 그런데 이 당시는 세계에서 처음 나오는 것들이 모두 박람회에 나와서 나왔어요. 엘리베이터를 여기다 설치해가지고 처음으로 엘리베이터를 사람들이 보는 거예요. 예를 들면 막 이런 식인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 가야만 볼 수 있는 세상의 모든 것들이 있는 거죠. 그리고 타임캡슐도 묻고 막 그럽니다. 근데 이때 5살짜리 꼬마아이가 아빠의 어깨 위에서 타고 바라본 세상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 책에서 반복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얼마나 인상 깊었겠어요. 그 칼 세이건이라고 하는 그 꼬마아이에게 여기는 정말 별천지였을 거 아닙니까? 더군다나 1939년 무렵이 되면 굉장히 이제 기술적인 발달들이 많아서 굉장히 신기술들이 여기서 발표를 하는 겁니다. 지금은 신기술 발표를 뭐 우리나라 어디 코엑스에서 할 수도 있고 여러 군데서 할 수도 있고 프로모션 할 수 있지만 이때는 여기서만 가능한 거죠. 그래서 그런 것을 보면서 엄청나게 미래에 대한 긍정적인 개념을, 그러니까 미래라고 하는 것은 어떤 사람은 암울하게 볼 수도 있는데 칼 세이건에 있어서 미래와 기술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을 이롭게 하고 우리를 윤택하게 만들어준다는 것이 아마 각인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때가 어떤 그런 임계 국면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지금은 이렇게 뭐랄까 조용한 그런 파크입니다. 다니던 초등학교, 브루클린, 그러니까 뉴욕에 한 브루클린 지역이 있는데, 브루클린 지역에 이제 약간 맨하탄 쪽이나 퀸즈에 비해서는 조금 그 뭐랄까 이렇게 일하는 계층의 뭐 노동자들이 많이 살은 곳이었고, 아주 가난하지는 않았어요. 아버지가 계속 그 일을 하는 노동자였기 때문에. 그래서 초등학교입니다. 여기가 다니던. 그리고 여기가 중학교, 그 다음에 라웨이 하이 스쿨 고등학교인데요. 이 고등학교를 다니고 고등학교를 그 월반에 월반을 해서 16살 때 졸업을 합니다. 우리 한 고등학교나 중학교 하나를 통째로 건너뛴 거죠. 매번 이렇게 하고, 그 칼 세이건의 이제 어린 시절 그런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요. 한 번은 초등학교 다닐 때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친구들을 집에 데려와서 놀지 않습니까? 이게 그러니까 칼 세이건이 초등학교 다니고 있을 때 1940년대 이야기고, 미국에서 뭐 마틴 루터킹 이런 사람들 나와가지고 그 흑인들의 그 권력, 어떤 권력을, 권력이 아니라 이제 권리를 찾기 위한 것들, 또 여성 참정권 이런 거 다 60년대 얘기거든요. 근데 1940년대라 그러면, 50년대 넘어 40년대라 그러면 정말 그런 차별이 심하고, 모든 혹시 뭐 그 작년, 재작년에 나왔던 그 영화들, 나사에 있는 그 여성 그 과학자들 하는 히든 피겨스 이런 것, 그런 거 보면 뭐 완전 화장실도 따로 쓰고 있고 막 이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러던 시절보다 더 옛날 시절인데, 이제 학교에서 친구들을 데려와서 막 놀았어요. 놀았는데 그중에 흑인 아이가 끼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엄마도 조금 더 열린 사람이었는데 간 다음에 꼬마 칼 세이건을 불러서 물어봅니다. 같이 놀던 애 중에 흑인이 있는데 어떠냐. 그게 이제 야단치려는 것이 아니라 너무 기특하다고 자기 아이가 그 얘기를 했더니 칼 세이건은 기억을 못합니다. 그러니까 칼 세이건이라고 하는 사람의 성정 속에는 그 친구가 흑인이기 때문에 내가 배려한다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친구일 뿐이었던 거죠. 그 흑인이든 뭐지. 그런 에피소드가 있어서 칼 세이건의 이제 그런 어떤 그 소수자에 대한 또는 그런 것에 대한 것들이 굉장히 나중에 부각이 됐는데, 그런 면모들이 어린 시절부터 성정원에 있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고등학교를 이제 졸업을 하는데요.
고등학교 때 공부를 잘했으니까 막 월반을 했겠죠. 월반을 해가지고 고등학교 때 이제 여러 가지를 합니다. 그 농구 선수도 하고요. 연극반에서 연극도 하고요. 그 다음에 그 문예부도 하고 뭐 여러 가지 그런 활동들을 하고 심지어는 그 피아노 대회도 나갑니다. 그래서 이 그냥 평범한 노동자 집인데 부모가 피아노를 사줍니다. 그 당시에. 그러니까 피아니스트가 될 거라고 생각을 부모는 하고 있었을 정도로. 네, 그런 여러 가지가 이렇게, 그러니까 따라 하려고 그러면 안 되겠죠. 그냥 <laughs> 저런 사람은 저런 사람이라고 그렇게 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 방면에 뛰어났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등학교 때 에피소드가 그런 게 있어요. 이렇게 연설 대회 나갔는데 그 대회에서 논란이 생깁니다. 콜럼버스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콜럼버스 그러면 이제 다 미국의 입장에서는 자기들의 선조고 이렇게 해서 와가지고 한 그런 거잖아요. 그런데 콜럼버스의 그것을 그 기존의 그 아메리카 대륙에 있던 그 사람들의 입장에서 봐서 침공으로 생각하고 하는 에세이를 씁니다. 근데 워낙 잘 써가지고 뽑히긴 뽑히는데 상 취소하고 뭐 그런 난리가 납니다. 그래서 이제 졸업할 때 1등으로 졸업을 하기 때문에 졸업 때 이렇게 스피치를 하는 대표가 됐는데 선생님들이 겁을 먹어서 스피치를 안 시킵니다. 그래서 결국 스피치를 못하고 졸업을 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어린 시절 얘기를 자꾸 하는 게 칼 세이건에 대해서 앞으로 쭉 얘기할 때 이 사람의 그런 성향이 그런 성품과 또 시대적인 배경과 자기 자신의 논리적인 구조 같은 것들이 끊임없이 이루어져서 나왔다 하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서 그럽니다. 이 학교를 졸업을 했고요. 여기가 고등학교에서 살던 집이에요. 브루클린에 지금 남아있고 뭐 다른 사람이 살고 있겠죠, 당연히. 그리고 다음에 또 한 가지의 어린 시절의 그 임계점이라 그러면 이게 브루클린에 있는 도서관입니다. 근데 칼 세이건 코스모스 보신 분 아시겠지만 어린 시절 얘기를 할 때 이 브루클린에 가면 지금도 그 거리에 가면 이렇게 그 위로 이렇게 전철이 이렇게 위로 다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밑에 철이 있고, 근데 그거 또 지나고 나면 이 도서관이 있는데 자기네 살던 집에서 이제 한 두 블록 정도 떨어져 있어요. 근데 이제 저기 들어갔던 에피소드도 나옵니다. 너무너무 이제 그게 궁금한 거죠, 세상이. 그럴 이제 꼬마 때. 근데 이제 이 엄마가 도서관 출입증을 끊어줍니다. 그래서 그걸 들고 이제 얘는 어린 칼 세이건 입장에서는 모험이잖아요. 철길 하나 건너가고 다른 세상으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거 기술을 되게 많이 하고, 그 코스모스 다큐멘터리랑 책에도 그 에피소드, 그러니까 새로운 세상에 대한 동경과 두려움과 그걸 이제 하는 거죠.
여기를 들어갑니다. 가서 당연히 어린 칼 세이건은 별에 대한 책, 우주에 대한 책을 보고 싶어서 갔을 거잖아요. 그래서 사서한테 영어로 별이 스타잖아요. 그래서 스타에 대한 책을 달라 그랬더니 뭘 줬겠습니까? <laughs> 연예인 책을 <laughs> 내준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자기 뭐 그런 에피소드 쓰면서, 그래서 이 도서관이라고 하는 것이 칼 세이건에게 있어서는 또 하나의 어쩌면 당시에 유일한 그 자기 우주였겠죠. 그래서 그 두 가지 그 에피소드가 어린 시절을 규정하는, 어쩌면 그 엑스포 같은 것까지 뭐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지만, 저는 이제 칼 세이건 그 일생을 보면서 요 세 가지 사건이 굉장히 상징적으로 그의 유년 시절을 보여주는 것이다. 그리고 아까 고등학교 때 그런 활동들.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면 그렇게 자기보다 나이가 많은 아이들과 어울려서 나가야 되는, 우리도 뭐 영재라고 부르거나 천재라고 불렀던 그 꼬마 아이들의 좌절을 많이 보지 않습니까? 막 영재라고 해서 했던 아이들이 겪고 있는 인간적인 갈등과 여러 실패를 보는데, 칼 세이건은 그런 것들이 잘 이렇게 극복되었던 것 같아요. 여기 있는 게 박사학위 논문 그겁니다. 뭐 글씨가 잘 안 보이지만 이제 박사학위 논문으로부터 논문이 나오는 게 1960년이에요. 1960년에 이제 박사학위를 받는데, 1960년이면 26살, 그렇지 않습니까? 34년생이니까. 근데 칼 세이건은 16살 때 이제 대학교를 들어가야 되잖아요. 받아주는 학교가 없어요. 어려가지고. 근데 시카고 대학교에서 그 당시에 이렇게 어린 아이들을 받아주는 그런 게 있었어요. 그래서 시카고 대학교에 16살 때 들어갑니다. 학교를. 그러니까 대학생이 된 거죠. 대학생이 되어서, 근데 이 칼 세이건의 대학 그 생활을 보면 되게 놀랍습니다. 보통 이제 대학교 1학년, 2학년 요럴 때 이제 공부도 하지만 인턴 같은 걸 하지 않습니까? 방학 때 어디 랩에 가서. 근데 칼 세이건이 1학년, 2학년 때 들어갔던 랩들이 보면 다 노벨 뭐 생화학상 탄 그런 랩에 들어갑니다. 그 뭐 유리 밀러 실험 이런 거 옛날에 고등학교 때 배우셨나요? 뭐 생명체 탄생하는 이렇게 이렇게 그 여러 가지 그 메탄가스 뭐 이런 거 집어넣어 가지고 전기 자극하면 뭐가 생기고 그거 한 팀에 이제 인턴으로 들어갑니다. 학부생 인턴이죠. 그래가지고 같이 연구하는데 연구시키는 건 주로 뭐겠습니까? 초파리 키우기 이런 거 시키죠. <laughs> 인턴이니까. 근데 그거 되게 열심히 하는 와중에 아이디어를 내가지고 논문도 같이 쓰고 막 그래요. 그래서 그 칼 세이건의 이 박사학위 논문이 4챕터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한 챕터는 금성 대기에 관한 겁니다.
그 금성이라는 천체가 있었는데 1960년 당시에는 금성을 어떻게 생각했냐면 지구랑 똑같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아, 금성에 가자. 제2의 지구. 금성에 가면 굉장히 태양이 더 가깝잖아요. 또 따뜻할 거야. 그래서 굉장히 낙원처럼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금성에는 두꺼운 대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가면 뭐 진짜 낙원으로 생각하고 지구 표면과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을 때 칼 세이건은 자기가 이렇게 관측 데이터들을 보니까 아니다. 엄청 뜨겁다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많은 많은 공격을 받습니다. 이 박사학위 논문 중에 하나인데 왜 뜨거워지는가에 대한 메커니즘을 밝혀요. 그래서 표면이 한 450도 되거든요. 섭씨 450도 펄펄 끓는 곳이잖아요. 그렇게 높은 온도를 얘기한 사람이 칼 세이건이 처음이에요. 그리고 나중에 탐사선이 가보니까 진짜로 그랬던 거죠. 거기서 온실 효과라는 게 나옵니다. Greenhouse effect. 이게 그 대기가 두꺼워서 열이 들어왔다가 빠져나가지 못하고 이산화탄소에 잡히는 거예요. 그게 지금 온난화 아닙니까? 그렇게 돼가지고 여기가 되게 뜨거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온난화 문제에 대한 그 과학적인 메커니즘, 그걸 이제 그 greenhouse effect라고 부르기도 하고, 우리 지금은 온난화라고 부르기도 하고, 뭐 글로벌 워밍이라고 부르잖아요. 그런 이유가 금성에서 벌어졌다는 것을 처음으로 알아냅니다. 그게 박사학위 논문의 한 챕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지구 온난화 문제에 대한 과학적인 진술을, 이론적인 토대를 처음으로 한 사람이 칼 세이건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는 달에 있는 생명체에 대한 얘기입니다. 한 챕터가. 달에 가면 달에 생명체가 유기화합물 같은 것들이 생명의 재료가 있느냐 뭐 이렇게 하는 것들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화학적인 결합에 대한 유기물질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게 있고요. 또 심지어는 이런 것까지 있습니다. 달에 이때는 1960년이니까 1969년 7월 20일 날 아폴로 11호가 처음 가고 그 이전에 이제 무인 탐사선들은 달에 몇 개가 더 내리거든요. 그러니까 아직은 달에 가본 적 없고 1957년에 스푸트니크라는 게 처음 올라갔고 뭐 이제 막 유리 가가린 이런 사람들이 궤도 돌까 막 이러던 시절의 이야기입니다. 그런 시절인데 이때 벌써 탐사선을 볼 때 우리가 멸균 처리를 정확하게 하지 않으면 우리가 생명체를 보기 위해서 달이나 화성에 가는데 우리가 보낸 박테리아 같은 것들 때문에 오염될 수 있다는 경고를 하는 달 생명체, 이런 식의 논문들로 챕터 챕터 하나가 아무도 하지 않았던 것들로 네 편이 있습니다. 근데 들어보셨는데 천문학으로 학위를 받거든요. 천문학으로 생각할 수 있는 건 대상이 단지 달과 금성이었다는 것 뿐이지 대기과학이죠. 그 다음에 뭐 완전히 화학이죠. 생물학이죠. 그러니까 생물학과 화학과 모든 것들을 천문학적인 스케일로 만들어낸 것이 이 박사학위 논문이에요. 그래서 이런 걸 우주생물학이라고 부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칼 세이건은 이미 대학부 시절부터 그 노벨상을 탄 랩에 들어가서 주도적인 연구를 수행할 수 있을 정도였고, 그 어떤 교수는 천문학을 잘 몰라요. 근데 관심이 있어서 자기가 가르칩니다. 천문학을. 그리고 이제 자기가 궁금한 분야가 있으면 그 나중에 이제 그 교수가 되어서도 자기가 모르는 분야가 뇌과학 이런 게 있으면 자기가 강의를 개설합니다. 그냥. 그래서 칼 세이건이 쓴 책 중에 뇌과학 책들이 여러 권 있어요. 그거를 퓰리처상 같은 거 탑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식의, 그래서 이건 보면 1960년에 그 칼 세이건의 논문은 챕터가 4개인데 다 모든 새로운 분야를 여는 것이고, 그래서 흔히 칼 세이건이 우주 생물학이라고 하는 분야를 만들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네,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하기 시작하면 칼 세이건의 과학적인 이야기, 그 과학자로서의 면모를 쭉 보여줄 수 있는데 한마디만 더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흔히 요즘에 언론 보도나 이런 거 보시면 자주 등장하는 과학 저널이 있습니다. 네이처라는 저널이 있고요. 사이언스라는 저널이 있고, 마치 거기 한 편 논문을 내면 위대한 과학자인 것처럼, 그리고 실제로 임용되는데도 되게 영향을 미치는데, 칼 세이건은 60편을 썼습니다. 네이처와 사이언스 지에만. 그러니까 어떤 식인지 아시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러니까 문제가 생겼어요. 심사할 사람을 못 구합니다. <laughs> 통합적인, 융합적인 것을 갖고 있어야 이 사람의 걸 판단하지 않겠습니까? 천문학도 능통해야 되고, 생물학도 능통해야 되고, 화학도 능통해야 되는데, 그런 분야를 칼 세이건이 이제 만들었는데, 그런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굉장히 고심을 해가지고 그렇게 됩니다.